아버지 구두. 엄기원. 어버이날 아침 문득 떠오르는 아버지 얼굴. 주무시는 방문을 삐끔히 열고 살며시 들여다보았다. 턱수염이 까칠한 얼굴, 몹시도 곤하게 주무시는 아버지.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구나. 몰래 현관에 놓인 아버지 구두를 닦는다. 솔로 먼지를 털고 까만 구두약을 발랐다. 구두를 닦아도 닦아도 광이 안 났다. 이리저리 살펴본 아버지 구두. 구두코는 벗겨지고 뒤꿈치가 헤어지고 뒤축이 다 닳고 이런 낡은 신발을 신으시다니 콧잔등이 시큰 눈물이 찔끔 났다. 이런 구두를 신으시면서 내 학비, 내 용돈 웃으면서 주셨구나. 나는 낡은 아버지 구두를 꼭 껴안았다. 아빠! 다시는 우리 집이 좁다고 안 그럴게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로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선택을 내가 잘 했는지, 내 연령에 맞게 했는지, 초등학교 학생이 시를 이해하지 못하는 시를 골-, 골랐는지, 아니면 고등학교 학생이 아주 쉬운 시를 골랐는지, 어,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시 선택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시 선택을 해서 나의 것으로 열 번, 백 번, 천 번을 읽고 또 읽고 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었는지, 그래서 나의 것으로 만들었으면 우리가, 어, 된장을 오래 묵히면 삭아서 정말 맛있듯이 그렇게 나의 것으로 만들어 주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에게 맞는 옷을 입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리듬을 잘 살려서 띄어읽기를 잘 했는지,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갔는지 그런 부분도, 아버지가 방에 들어갔는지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갔는지 어디에서 띄어읽기를 해야 되는지를 네, 살펴봐 주시고요. 어, 강약 조절이 되었는지, 그리고 장음과 단음을 적절하게 표현했는지, 그리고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 내가 시낭송을 하면서 감동을 받았는지, 그래서 감동을 받아서 스스로가 아, 잘했어 하고 박수가 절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시낭송을 했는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은 학생들입니다. 그런데 내가 태도가 적절했는지, 그리고 마이크 사용은 너무 가깝게 해서 퍽퍽 소리를 냈는지 그런 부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심사위원 세 분이서 이 기준으로 심사를 했습니다. 어, 오늘 수상을 못한 학생들도 준비하는 동안에는 엄마 아빠 생각을 많이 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어, 비록 상을 못 받았다 하더라도 오늘 연습한 걸로 굉장히 서로서로 위로하면서 격려하면서 어, 오늘 수상을 못하면 다음에 다시 한번 어, 도전을 하셔서 네, 멋진 무대를 한번 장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은 어, 오죽헌 어머니길을 출발해서 삼호정 공원을 한번 가보시면 아, 내가 왜 이런 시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부모님들과 함께 가셔서 어, 삼호정에 가셔서 사진도 한번 찍어보시고 또 고등학생, 중고등학생들은 친구들과 함께 삼호정 공원에 한번 가셔서 아, 이런, 이렇게 해서 내가 엄마 아빠 생각을 좀 더 해야 되겠구나, 네, 그런 생각들을 많이 이어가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릉에서 효녀 효자가 네, 많이 시작을 해서 전국 세계 방방곡곡에 네, 심성이 고운 분들로 가득해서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